아이, 참, 신발끈이. 뭐야 이거? 아니 지금, 아이, 이게 미친 사람 아니야 이거? 어? 야 임마, 야, 아이 미친놈아! 아니 어린 놈의 자식이 이게 사람이 있는데 그냥 차를 들이밀어? 어?
차가 먼저예요.
아니 나는 신발끈 묶고 있었다고.
차가 먼저예요.
아니 난 신발끈을 묶고 있었다니까? 아니 신발끈 묶고 있었다고!
차가 먼저예요. 차가 먼저예요.
아니 신발끈!
차가 먼저.
신발끈! 신발!
차.
이 자식이 보자 보자니까 아까부터 그냥 계속 같은 말만 짓거리고 이게.
차가 먼저예요.
미안합니다. 아이 참, 아이 신발끈이 풀려가지고 이게. 아니 어디야, 언제 와? 아니 자리 맡았는데 자리 뺏겼잖아. 빨리 와. 아, 방금 총 맞을 뻔했어 내가. 총. 그래 그 총 몰라 가지고 있었어. 빨리 오라고. 아니 자리가 이렇게 많은데 뭘 또 가까이 되겠다고 해가지고 사람 귀찮게 해. 아니 알았어 알았어 끊어. 빨리 와. 신발끈 언제까지 묶어야 되는 거야.